합니다. 진 사람이 게임비도 내고 술도 한 잔 사주는 그런 거예요. 제가 게임에서 져서 술을 사는데 괜히 돈도 아깝고 그래서 간단하게 마시고 빨리 들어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날따라 좀 기분이 좋아서 많이 마셨는지 마신 후 헤어지려던 찰나에 갑자기 친구가 제 옷깃을 붙잡으며 자기 집에서 이차나 하자고 하는군요. 저는 밤이 늦어 집에 들어가야 한다고 했으나 막무가내인 친구를 어떻게 말릴 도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내의 허락을 받은 후 친구의 집으로 갔어요. 일 차는 저에게 얻어먹었으니 이 차는 집에서 자기가 대접하겠다더군요. 물론 집으로 가는 택시비도 자기가 대주겠답니다. 이 친구는 술만 마시면 이렇게 죽자고 마십니다. 중간에 좀 끊을 줄도 알아야 하는데 그런 걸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마시면 항상 울고 어디에 전화하고 진상도 이런 진상이 없습니다. 그렇게 불편하게 친구네 집으로 향하게 됐는데 아니나 다를까 친구 집에 도착하니 친구 아내가 억지로 웃으며 우리를 반겨주더군요. 거실로 들어온 저는 친구 아내에게 적지 않게 눈치가 보였으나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그곳에서 소주를 몇 병 마셨을까요? 친구는 술에 취해 쓰러졌고 저는 친구 아내의 안내를 받아 제 친구를 침실로 옮겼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오늘은 별 진상을 안 부리고 이렇게 곱게 자는 걸 보니 괜히 고마운 마음도 들었습니다. 저는 친구 아내에게 폐를 끼쳐 미안하다고 했지요. 그러자 친구 아내는 역시 자기 남편을 이렇게 잘 챙겨주는 사람이 저밖에 없다면서 고맙다는 말을 했습니다. 저를 믿으니까 한 번씩 이렇게 노는 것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고 하더군요. 저는 친구도 술에 취해 들어 눕게 된 마당에 더는 이곳에 있을 필요가 없어 이곳을 후다닥 나가려는데 마침 친구 아내가 바둑 프로를 시청하고 있는 게 보였습니다. 아까부터 시청하고 있었는데 이제야 제 눈에 들어왔던 것이었죠. 저는 호기심 가득한 표정으로 친구 아내에게 바둑을 좋아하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어릴 때부터 조금씩 바둑을 했었다고 보는 것도 좋아하고 직접 두는 것도 좋아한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어느 정도 두냐고 물어보니 어디 가서 질 정도는 아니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동네 어르신들과도 종종 뒀는데 비슷한 실력이라고 하는 겁니다. 저도 바둑을 좋아해서 그 말을 들으니 대충 가늠이 되더군요. 그녀가 엄청난 실력자라는 것을요. 한 번은 제가 어릴 때 한창 바둑기사가 되겠다며 학원을 다니다가 자신감이 차올라서 탑골공원 쪽 어르신들에게 도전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참 아찔한 도전인데 당시에는 이 정도는 해도 될 줄 알았어요. 근데 그 공원에 시간이 남아 돌아서 서성이는 것 같은 그 어르신들이 사실은 엄청난 바둑 실력자들이더라고요. 그 뒤로 부끄러워서 어디 가서 바둑 둔다는 말을 잘 안 하는데 그녀의 말은 정말이지 저를 궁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보통 나이 들어서도 바둑을 하는 사람은 대부분 남자입니다. 여자 바둑기사가 참 없기도 하고 일반인 중에서는 더더욱 없더라고요. 그래서 호기심이 많이 생겨서 다음에 기회 되면 바둑 한번 두자고 말을 했는데 그녀는 갑자기 지금 한번 하는 게 어떠냐는 제안을 하더라고요. 저는 이 늦은 밤에 민폐라고 생각해서 여기를 일 초라도 빨리 나가려고 했던 찰나인데 지금 바둑을 두자는 친구 아내의 제안을 얼떨결에 받아들이게 되고 그렇게 게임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와 친구 아내는 바둑판을 서로 마주보고 앉아 첫 돌을 바둑판에 찍었습니다. 바둑판 맞은편에 앉아있는 그녀는 그다지 눈빛이 매섭지 않았습니다. 흡사 바둑 경험이 육 개월 정도 되어 보이는 그런 초보자처럼 보였습니다. 눈빛만 봐도 상대방이 고수인지 하수인지 어느 정도 감이 오지 않습니까? 하지만 제가 봤을 때 그녀는 하수의 눈빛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괜히 그녀를 도발한다고 내기 바둑을 두자고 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흔쾌히 내기 바둑을 승낙했고 아무래도 친구의 아내이다 보니까 돈 내기를 하는 것은 좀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가볍게 소원 들어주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저와 친구 아내는 바둑을 두는데 수를 들면 들수록 감탄이 나왔습니다. 저에게 싸움을 거는 것처럼 보였고 한 수 물러나고 방어를 하는 것처럼 보였으나 매섭게 공격을 하면서 들어오는 그녀의 스타일이 너무나도 매력적이었습니다. 아주 유연하고 다채로운 수를 두더군요. 저는 그때 느꼈습니다. 이 정도 실력자면 동네 어르신들과 한 번쯤 자웅을 겨뤄볼 만한 사람이라는 것으로 확실히 초반에는 제가 많이 불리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 방심을 많이 하기도 했고 술도 많이 먹어서 집중이 잘 안 됐거든요. 그러나 그녀의 공격을 몇 번 맞다 보니 술이 확 깨버렸습니다. 초반에 불리한 전세는 조금씩 역전을 하는 듯이 보였습니다. 학창시절 바둑부의 학원까지 다녔다는 장점을 내세워 후반으로 갈수록 친구 아내를 거칠게 밀어붙였습니다. 아마도 그날 바둑을 둔 게 최근 십 년간 제가 가장 많이 집중을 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저도 상대방의 실력에 맞춰서 진심을 다해서 뒀습니다. 위 지역은 확실히 제가 불리했으나 아래 지역을 다 먹게 되면서 제가 이기는 방향으로 게임이 흘러갔지요. 그랬더니 친구 아내의 미간이 찌푸려지며 마지막으로 두려던 제 돌 하나를 빼앗아서 자기 골짜기 사이에 넣더니 바둑판 위에 올릴 수 있으면 올려보라며 못한다면 자기가 이긴 거라며 막무가내로 떼를 쓰더군요. 하는 짓이 어찌나 귀엽던지 제 투박한 손은 아무렇지 않게 깊숙한 골짜기에 빠진 바둑돌을 집어들었으나 그녀의 소원이 뭔지 궁금했던 저는 깔끔하게 패배를 인정했습니다. 돌을 던져버린 채 손을 떼며 도저히 못 찾겠다면서 제가 졌으니 소원을 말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녀는 민망하다며 얼굴을 붉히다가 제 얼굴을 보지도 못하더니 자꾸만 자신을 뚫어지게 쳐다보는 제 눈빛에 수줍어하는 표정으로 이렇게 말하더군요.
그녀의 소원은 좀 뜬금없었습니다. 갑자기 제가 시간이 되면 술이나 한잔 사달라는 거였습니다. 저에게 호감을 표하는 게 아닌가 싶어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음날 친구 아내를 만나 술을 마셨습니다. 친구 아내는 오늘 만남은 남편에게 비밀이라고 하더군요. 저는 알겠다고 했어요. 그렇게 우리 둘은 술을 마시며 바둑 이야기를 많이 나눴습니다. 그녀도 바둑에 애정이 많았는지 재미있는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적당히 술을 마신 후 곧장 숙박업소로 갔습니다. 누가 먼저 말하지 않았는데도 자연스럽게 발길을 닿았습니다. 어쩌면 솔직히 술은 핑계였고 우리 둘은 첫 만남부터 서로를 원한 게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바둑을 두면서 그 마음에 확신이 섰겠죠. 어쩌면 그 마음이 맞을 겁니다. 그렇게 친구 아내와 사고를 치고는 저는 집에 왔습니다. 정말 재밌고 짜릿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난 후에 자꾸만 친구 아내가 생각나더군요. 이럴 줄 알았다면 그때 친구 아내 연락처라도 알아둘 걸 그랬다며 혼자 아쉬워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고민하다가 친구 아내가 너무나 보고 싶어서 삼 일 만에 친구에게 전화해 너희 집에서 술이나 마시자고 했습니다. 친구는 좋아하더군요. 어쨌건 저는 친구와 친구 집에서 술을 마시며 중간에 합석한 친구 아내와 셋이서 재밌게 놀았습니다. 그러자 친구 아내가 그러더군요. 저번에 진 내기 바둑에 관한 복수를 해야겠다고 말입니다. 그렇게 저와 그녀의 두 번째 대국이 시작됐고 저와 친구 아내는 친구가 보는 앞에서 진지하게 바둑을 두었습니다. 친구는 바둑에 취미가 없던지 기나품을 내뱉다가 자야겠다며 안방으로 들어가더군요. 바둑은 아무래도 한 게임이 시간이 좀 길다 보니 친구가 지루해하는 것도 충분히 이해는 갑니다. 그러나 지금 이 자리에서 대국을 물을 순 없죠. 끝까지 싸워야 했습니다. 저와 친구 아내는 아랑곳하지 않고 바둑판만 집중했습니다. 그런데 그 짧은 기간 동안 얼마나 연습했던지 그것도 아니면 질 수 없는 전략이라도 짜고 나왔던지 친구 아내가 너무나 잘 두더군요. 저는 손에 들고 있던 마지막 돌 하나를 제 앞주머니에 넣으며 이걸 빼서 바둑판 위에 저를 대신해 둘 수 있으면 진짜 인정하겠다고 했지요. 그러자 친구 아내는 거리낌 없이 이를 실행했고 저는 아쉽게 패배했습니다. 깔끔한 저의 완패였습니다. 도저히 방법이 떠오르지 않더군요. 그녀는 어린 아이처럼 바둑을 두었습니다. 쉽게 꺾이지 않고 그렇다고 욕심을 내지 않으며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바둑을 두는 게 느껴졌습니다. 잡생각이 많은 어른들은 놓을 수 없는 그런 수를 놓으며 저를 이겨버린 거예요. 저는 소원이 있으면 말해보라고 했지요. 이번에도 내기 바둑이었거든요. 그러자 친구 아내가 갑자기 제게 다가오는데 저는 친구 아내를 밀치며 친구가 안방에서 자고 있으니 이러지 말자고 했습니다. 지금은 불안하다면서요.
그러자 친구 아내는 지금이 아니면 안 된다고 못을 박더군요. 어쨌건 저는 마지못해 선을 또 넘고 말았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친구 아내에게 듣자니 친구가 이 년 전에 바람을 피웠고 이를 자기에게 들켜 용서를 구한 채 지금은 성실히 살고 있다더군요. 그래서인지 몰라도 남편과는 자꾸만 마음의 거리감이 생겨 피하게 된답니다. 하지만 그녀도 여자이다 보니 이렇게라도 해소를 해야겠다고 하더군요. 제가 마음에 들어서 그런 거라고 말을 하는 걸 보니 저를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바둑을 열심히 두는 거였구나 생각했습니다. 마음이 씁쓸해지더군요. 아무렴 어떻습니까? 저도 솔직히 좋다고 생각했으니 좋다고 생각해야겠지요. 어쩐지 친구와 같이 있어도 뭔가 서먹하다고 했는데 역시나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친구 모르게 친구 아내와 깊은 만남을 이어갔고 그렇게 일 년을 만나다 그녀가 헤어지자고 하더군요. 이제는 마음 잡고 가정을 위해 성실하게 사는 남편 뒤통수를 못 치겠다더군요. 그게 이유였습니다. 저는 아직은 그럴 수 없다며 계속 만나자고 했습니다. 친구 아내와 만나며 여러 내기를 할 수가 있어 삶이 즐거웠습니다. 이런 것을 한순간에 내려놓기가 힘들더군요. 우리가 중년이 넘어서면 딱히 인생의 어떠한 즐거움을 찾기가 힘들잖아요. 다른 걸 떠나서 이렇게 즐겁게 바둑을 둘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게 참 좋았는데 아쉽잖아요. 어쨌건 저는 헤어지자던 친구 아내를 겨우 설득해 계속 만나는 중인데 언제까지 이런 만남이 유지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헤어지기엔 이미 저는 친구 아내에게 너무나 깊게 빠져버렸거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